안녕하세요. 이번 제일 기 아리수 미디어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게 될 현선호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틱톡에서 챌린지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는 세상의 모든 도전을 다하는 최도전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리수 미디어 크리에이터 뽑아주셔서 정말 영광이고 앞으로 아리수 영상 재밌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리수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달달 영심이에요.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김나랑입니다. 여러분과 만나게 되어 너무너무 반갑고 앞으로 좋은 시간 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너너블리티비 너너블리입니다. 채널 너너블리는 의약품 정보를 다루는 이야기 어때 코너와 건강 알파고 코너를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아리수 일기에 선발된 한박이라고 합니다. 아리수에 대해서 많은 것을 공부하면서 영상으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아리수 미디어 크리에이터로 선정된 찐맛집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짠! 안녕하세요. 저는 아리수만 마시는 고품격 생활 레저 채널 서울라이프 티비입니다.
정말? 아, 물맛 참 좋다.
안녕!
안녕하세요. 해미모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해미입니다. 앞으로 아리수 미디어 크리에이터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티 Always Right 이돌라잇입니다. 아리수를 널리 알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